콘서트 때도 그 붙임머리 뜯겼잖아.
응.
그때 진짜 몰랐다. 아픈지.
그때는 나는 몰랐어.
음.
아예.
난 그거 보고서 프로긴 프로다.
아, <laughs> 그때 이제 너무 막 숨도 차고 막 이런 흥분 상태다 보니까 머리가 탁 날라갔는데도 날라간지도 모르고.
어. 나 그때 영선이 따라할 수 있잖아. 그 표정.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이 머리까지 잡혔다? 한 다음에 옆에 보자. 괜히 이렇게 옆에 봐.
나도 근데 그 영상 뭔지 알거든.
나도 보니까 알 것 같아.
아 근데 진짜 그거 너무 아플 거라고 생각했어.
Flashback.
막 무대 하고 있는데 바닥에 머리카락이 막 검은 게 막 이, 이 뭉탱이가 있어서 헉, 어머 애들 중에 한 명 머리 빠졌나 보다.
응.
이 절 정도 갔는데 어 근데 나밖에 검은 머리가 없는데. <laughs>